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공부 오늘 이곳에서 하고 가세요. 정년까지 딱 2년 남은 상황. 저녁 7시 평범한 식탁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회사 그만두고 모델 한다. 그 한마디에 식탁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아내는 국그릇을 든 손이 멈췄고 아들은 눈을 크게 뜨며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남편과 시아버지를 번갈아 쳐다봤죠. 정년까지 딱 2년 남은 상황. 30년간 한 회사에서 성실하게 일해온 가장이 갑자기 던진 폭탄 선언이었습니다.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여보, 무슨 소리야? 정신 차려.
하지만 은호 씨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평생 가족만을 위해 살아온 남자의 돌연한 반란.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60살이 넘어가면요. 어느 순간 내가 누구인지 잊고 살 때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 속에서 해야 한다는 의무감 속에서 정작 나 자신은 어디로 사라져 버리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 남의 눈치만 보며 살기엔 너무 소중한 시간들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60세를 앞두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새로운 꿈을 향해 달려간 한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가족의 반대와 세상의 시선을 뚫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간 그 용기의 순간들까지 하나하나 깊이 풀어드릴게요. 이야기를 듣고 나면 여러분도 분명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나이가 많아서 라는 생각이 내 나이가 어때서 라는 당당함으로 바뀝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공부를 도와주는 울림 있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은호 씨의 하루는 새벽 6시에 시작됐습니다. 지하철에서 30분, 버스에서 또 30분. 회사에 도착하면 이미 오전 8시였죠. 그리고 밤 10시가 넘어서야 집에 돌아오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30년간 단 한 번도 거르지 않은 야근. 가족여행을 포기한 횟수만 수십 번이었습니다. 아이들 운동회에도 제대로 가지 못했고, 결혼기념일에도 회사 회식 때문에 늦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죠. 그런데 최근 회사 분위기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젊은 신입들이 대거 들어오더니 기존 직원들을 노골적으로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은호 씨, 요즘 유행 좀 아세요?
이런 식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 컴퓨터가 어려우시죠? 젊은 사람들한테 배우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런 말들이 은호 씨의 가슴을 후벼팠습니다. 30년간 이 회사를 위해 헌신해온 시간들이 하루아침에 무가치해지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 상사가 넌지시 던진 한마디가 결정타였습니다. 은호 씨도 이제 좀 쉬실 때가 되지 않았나요? 명예퇴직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날 밤 은호 씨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2년만 더 버티면 되는데, 퇴직금과 연금만 받으면 되는데. 하지만 다음 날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30년간 맡아온 업무가 갓 입사한 20대 신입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그 순간 은호 씨는 깨달았습니다. 내가 지금껏 뭘 하며 살았지? 나는 누구지? 회사를 떠나면 나에게 남는 게 뭐가 있지? 그때 우연히 본 기사 하나가 그의 마음을 뒤흔들었습니다. 70세 할아버지, 패션쇼, 런웨이 데뷔. 그 기사를 읽으며 은호 씨는 가슴이 뛰는 걸 느꼈습니다. 오랫동안 잊고 있던 감정이었죠. 그때까지 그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오랫동안 꿈을 포기하고 살았는지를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시죠? 언젠가부터 가슴이 뛰는 일이 없어진 것 같고, 그저 하루하루를 버텨내기만 하는 것 같은 그런 날들 말이에요. 이런 상태를 정체성 위기라고 부릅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게 되는 상황이죠. 특히 중년 이후 이런 위기가 찾아오면 사람들은 극단적인 변화를 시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변화가 꼭 나쁜 건 아닙니다. 때로는 그런 극단적인 용기가 진짜 인생을 시작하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은호 씨는 그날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몰래 모델 에이전시에 연락을 했습니다. 10곳에 전화를 걸었지만 9곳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나이가 너무 많으십니다. 시니어 모델 수요가 많지 않아서요. 경험이 없으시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런 말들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역시 말도 안 되는 일이었나? 내가 너무 무모했나? 하지만 마지막 한 곳에서 기적 같은 연락이 왔습니다.
일단 오디션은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오세요.
그 전화를 받는 순간 은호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기쁨인지 두려움인지 알 수 없는 감정이 밀려왔죠. 하지만 집에서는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아내가 은호 씨의 모든 정장을 숨겨버렸습니다. 아들은 회사에 전화를 걸어 아버지의 정신 상태를 상담하려 했습니다.
아버지, 정신 차리세요. 지금 나이에 무슨 모델이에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여보, 우리 체면은 생각 안 해요? 동네 사람들이 알면 어떻게 해요?
온 가족이 그를 정신병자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은호 씨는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내 인생이야. 한 번도 내가 원하는 걸 해본 적이 없어. 이번만큼은 해보겠어. 오디션 당일 20대부터 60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지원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람이 은호 씨였습니다. 대기실에서 기다리는 동안 온몸이 떨렸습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 앉아 있으니 초라해 보이는 것 같았고, 왜 이런 무모한 일을 시작했나 후회가 밀려왔죠. 드디어 이름이 불렸습니다. 카메라 앞에 선 순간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어떻게 서야 할지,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심사위원이 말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자신감 있게 서세요. 그 순간 은호 씨는 생각했습니다. 30년간 억눌러온 나를 이제 꺼내보자. 남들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나답게 서보자. 굽었던 어깨가 펴졌습니다. 주눅 들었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30년간 회사에서 쌓인 스트레스와 억압이 한순간에 날아가는 것 같았어요. 결과는 합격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첫 촬영에서 은호 씨는 완전히 망했습니다. 카메라 앞에서 몸이 굳어버렸고 표정 연기는 어색하기 그지없었습니다. 감독이 한숨을 쉬며 촬영을 중단시켰습니다. 다음 주까지 연습해 오세요. 이대로는 안 됩니다. 집에 돌아온 은호 씨는 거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포기할 수는 없다. 여기서 멈추면 평생 후회할 거야.
새벽 5시부터 밤 12시까지 포즈 연습을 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며 표정 연기를 따라 했습니다. 온몸이 쑤시고 근육이 뻣뻣해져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헬스장에 등록해서 3개월간 몸을 만들었습니다. 나이든 몸이지만 최소한 당당해 보이려 노력했습니다. 피부 관리까지 시작했어요. 가족들은 여전히 차가웠지만 은호 씨의 변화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굽었던 어깨가 펴지고 걸음걸이가 달라졌습니다. 무엇보다 눈빛이 살아났어요. 6개월 후 두 번째 오디션에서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중견 의류 브랜드의 시니어 라인 모델로 발탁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순간 은호 씨가 느꼈던 감정을 상상해 보세요. 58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꿈을 이룬 순간이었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자신이 되어라. 당신이 지금까지 해온 모든 것, 생각한 모든 것, 경험한 모든 것은 당신이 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일 뿐이다. 은호 씨의 58년은 결코 헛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쌓여서 지금의 당당한 모습을 만든 거예요. 첫 광고가 방송되던 날, 온 가족이 TV 앞에 모였습니다. 화면에 나타난 은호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습니다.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어요. 아내가 처음으로 자랑스럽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들이 친구들에게 아버지 광고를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우리 아버지예요. 그 말 속에는 자랑스러움이 가득했습니다. 지금 은호 씨는 중견 의류 브랜드의 전속 모델입니다. 월 수입은 회사원 시절의 절반도 안 되지만 행복지수는 10배가 됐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가슴이 뛰고 오늘은 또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을까 기대가 된다고 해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망설이고 계신 건 아닌가요? 나이가 너무 많다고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냐고 포기하려 하고 계신가요? 그런 분들에게 오늘의 마음 공부 한 편을 들려드리겠습니다. 1924년 영국에서 한 소녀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로자문드 피처. 이 아이는 작가의 꿈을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2차 세계대전이 터지면서 모든 꿈을 접어야 했죠. 18살부터 생계를 위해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꿈을 위한 글이 아니라 살기 위한 글이었어요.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래도 글쓰기만은 멈추지 않았어요. 50대가 넘어서도 계속 썼지만 성과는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녀의 이름을 아는 경우도 드물었어요. 베스트셀러와는 거리가 멀었고 유명 작가라고 불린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묵묵히 자신만의 글을 써나갔어요. 그러던 어느 날 60세가 된 로자문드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대하소설을 한번 써보시겠어요? 드디어 기회가 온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이 겪은 모든 이야기를 담기 시작했어요. 전쟁의 아픔, 어린 시절의 기억, 인생의 모든 순간들을 생생하게 풀어냈습니다. 1987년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조개 줍는 아이들. 63세에 펴낸 첫 번째 대작이었어요. 책이 출판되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베스트셀러에 올랐고 해외에서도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63세 무명 작가가 하루아침에 유명인이 된 것입니다. 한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좀 더 일찍 성공하지 못해 아쉽지 않나요? 로자문드의 대답은 의외였습니다.
늦은 나이에 성공이 오는 건 아주 멋진 일입니다. 아이들은 이미 다 컸고 돈의 가치도 제대로 알 때니까요. 무엇보다 그 전까지의 시간들이 쌓여서 오히려 글이 나아졌어요. 성공 없던 시간들이 제 자신을 성숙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이 헛된 게 아닙니다. 모든 경험이 쌓여서 지금의 여러분을 만든 거예요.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는 없습니다. 혹시 마음 깊은 곳에 묻어둔 꿈이 있다면 꺼내보세요. 남들이 뭐라 하든 나이가 많다고 하든 상관없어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58세의 모델이 된 은호 씨처럼, 63세의 베스트셀러 작가가 된 로자문드처럼 여러분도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아요. 여러분의 진짜 인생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도전해보고 싶은 새로운 꿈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짐을 글로 적어 사람들과 나누면 실제로 이루어질 확률이 아주 높아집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사랑하는 사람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글을 쓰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희망찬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마음 친구였습니다.